교육부가 올해 고등학교 1학년부터 적용된 고교학점제를 시행한 지 반년 만에 전면 개편안을 내놨습니다. 현장에서 교사들이 업무가 지나치게 많다고 호소하면서 제도가 제대로 자리 잡기 어렵다는 판단이 작용한 겁니다. 이번 개선의 핵심은 교사의 부담을 줄이고 교원 정원을 확대하는 것입니다. 우선 최소성취수준 보장지도 기준을 낮춰 한 과목당 필요한 보충 수업 시간이 크게 줄어듭니다. 출석 일수가 부족한 학생의 보충 학습은 앞으로 전면 온라인 방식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 정부는 2026년까지 교사 인력을 크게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 교육계에서는 최소 1만 명 이상의 충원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다만 논란이 컸던 학점 이수 기준 조정은 이번 대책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교육부는 국가교육위원회와 협의해 앞으로는 출석률 중심의 새로운 기준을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